오늘 오후에 강훈식 비서실장 주재로 수석보좌관 회의가 열렸습니다. 앞서 있었던 이재명 대통령의 지시대로 실장과 수석 비서관, 비서관들 외에도 실무를 담당하는 행정관들까지 총 구십 명이 넘는 대통령실 직원이 참석했습니다. 오늘 회의에서는 어제 이재명 대통령이 광주 타운홀 미팅에서 언급했던 광주 군공항 이전 티에프 구성안이 보고됐습니다. 대통령실 차원의 티에프를 구성한 건 광주 군공항 이전 문제에 대한 지자체 간 불신을 해소하고 빠른 집행력을 갖기 위해서입니다. 대통령실 티에프에서는 앞으로 국방부와 국토부, 기재부, 광주시, 전남도, 무안군이 참여하는 육자 협의체의 구성과 주관기관을 결정할 예정입니다. 필요한 경우 주민과 외부 전문가도 협의체에 포함될 수 있고 대통령실도 협의체에 참여하게 됩니다. 앞으로 티에프에서는 군공항 이전 관련 비용을 추산하고 공항시설의 효율적인 배치와 국가 재정 지원, 소음 피해 분석 등 군공항 이전 방안에 대한 기관별 역할을 검토할 예정입니다.